안녕하세요. 구약 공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12강으로 언약궤가 없는 스룹바벨 성전 두 번째 시간입니다. 본문 말씀은 학개서 2장 7절 말씀입니다. 학개서 2장 7절 말씀, 또한 만국을 진동시킬 것이며 만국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영광으로 이전에 충만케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구약시대의 마지막 성전인 스룹바벨 성전을 언약궤 없이 짓도록 섭리하셨죠. 우리가 스룹바벨 성전에 언약궤가 없었던 것은 이제 예루살렘 성전이 망할 때 없어졌다고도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미리 하나님께서 감추셨다라고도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요. 어쨌든 스룹바벨 성전에 언약궤가 없었죠. 이것은 우연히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섭리하신 하나님의 구속 경륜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언약궤의 실체이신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대망하는 성전이었기 때문인 것이죠. 말라기 선지자가 이렇게 말씀했죠. 또 너희의 구하는 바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리니 곧 너희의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다. 언약의 사자, 예수 그리스도죠. 여기에서 그 전, 이 말씀하시는 거죠. 이 그 전은 바로 스룹바벨 성전을 가리키며 거기에 언약의 실체이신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것을 예언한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공과에서는 언약궤와 하나님의 영광과의 관계, 그리고 스룹바벨 성전과 하나님의 영광과의 관계에 대하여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언약궤와 하나님의 영광의 관계입니다. 언약궤와 하나님의 영광이 어떤 관계가 있나라고 하는 것이죠. 성막이나 솔로몬 성전에서 언약궤가 놓인 지성소는 가장 거룩한 곳이며 성전을 성전되게 하는 핵심 중의 핵심이다 라고 그렇게 여겨졌죠. 그러니까 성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지성소인데 그 지성소가 왜 가장 중요하냐? 그곳에서는 바로 언약궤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그러면 솔로몬 성전의 언약궤와 하나님의 영광이 어떤 관계가 있나 보세요. 솔로몬 성전에 언약궤가 안치되는 순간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다. 열왕기상 8장 6절에 보니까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들였으니 곧 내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근데 열왕기상 8장 11절에 보니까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인하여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그러니까 솔로몬 성전을 7년 6개월 만에 다 완성을 하고 그 다음에 언약궤를 이제 그 다윗성에서 가지고 운반해 왔죠. 그랬을 때 그 언약궤가 이제 그 지성소 그룹 아래에 안치되는 순간에 구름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 다음에 아벡 전투의 언약궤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벡 전투에서 법궤를 가지고 나왔죠. 사무엘상 4장 4절에 보니까 이에 백성이 실로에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 있었다라고 말씀하였는데, 이 아벡 전투가 뭐냐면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싸우는 전투를 이 아벡 전투라고 말씀을 하죠. 근데 이 아벡 전투에서 1차 전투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패했습니다. 그래서 군사 4,000명이 죽었다라고 이 사무엘상 4장에 가면은 이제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들이 생각하기를, 아, 우리가 이 그 실로 성소에서 언약궤를 가지고 오면은 우리가 승리할 수 있겠다, 이렇게 안이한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패했던 이유는 그들의 범죄 때문인데, 그들이 범죄한 것을 회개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보이는 언약궤를 가지고 오면 자기들이 승리할 줄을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착각이죠. 그러나 언약궤를 가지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군대는 블레셋에게 언약궤를 빼앗기고 말았으며 홉니와 비느하스도 전사하였습니다. 사무엘 4장 11절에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다. 그래서 이 2차 전투에서는 오히려 군사 3만 명이 죽임을 당하는 아주 대패를 했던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 비느하스의 아내, 홉니도 죽고 비느하스도 죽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궤는 빼앗기고 그 소식을 듣고 비느하스의 아내가 그때 아기가 태어났었죠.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라고 하면서 막 태어난 아이 이름을 뭐라고 지었느냐? 이가봇. 이가봇이라고 지었죠. 그 뜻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기 때문에 이제 이스라엘은 망할 수밖에 없게 된 거예요. 사무엘 4장 22절에서 보니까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그렇죠. 그래서 이 언약궤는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약된 이스라엘을 떠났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스룹바벨 성전과 하나님의 영광. 스룹바벨 성전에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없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하신 섭리였다는 것이죠. 오히려 언약궤의 실체에 대신 예수님을 대망하기 위하여서 이 언약궤를 예레미야 3장 15절로 16절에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잖아요. 생각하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고 찾지도 말고 만들지도 말고 기억하지도 말라. 이렇게 강력하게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실체가 되신 예수님을 대망하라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성전에 언약궤가 없다는 사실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큰 실망을 안겨주었을 것입니다. 이때 학개 선지자는 백성의 마음을 꿰뚫어 보고 말씀을 하였죠. 학개서 2장 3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남아있는 자 곧 이 전의 이 성전의 이전 영광, 솔로몬 성전의 영광이죠. 본 자가 누구냐? 그거 솔로몬 성전 영광을 본 자는 이제 이 스룹바벨 성전을 볼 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이 없지 아니하냐. 그죠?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육신의 눈으로 보면. 그러나 공동번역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였죠. 너희 눈에는 이따위는 있으나 마나 하지 않느냐라고 번역하고, 다른 성경에서 너희 눈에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 않느냐. 그러니까 얼마나 그 솔로몬 성전의 영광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스룹바벨 성전의 영광이 스룹바벨의 그 언약궤가 없는 성전을 볼 때 그들이 얼마나 실망을 했겠어요. 그렇지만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꿰뚫어 지적하는 동시에 새로운 미래의 비전을 제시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새로운 미래의 비전을 제시해 주셨느냐. 스룹바벨 성전에 가득할 영광이라고 그랬죠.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스룹바벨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학개서 2장 7절에 보니까 또한 만국을 진동시킬 것이며 만국의 보배가 이르리니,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만국의 보배가 이르러서 내가 영광으로 이전에 충만하게 하리라.
학개서 2장 9절에 보니까 이전에, 그래서 이전에 나중 영광이, 그렇죠. 앞으로 스룹바벨 성전의 영광이 솔로몬 성전의 영광보다 더 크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것은 비록 스룹바벨 성전에 언약궤가 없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스룹바벨 성전에 가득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 스룹바벨 성전이 후에 헤롯 성전이 되었잖아요. 그 성전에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언약궤 실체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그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할 것을 예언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삶에 적용해서 보면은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한 적이 있다면 서로 받은 바 은혜를 나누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예배를 드릴 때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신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그러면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에스겔 선지자가 에스겔 8장 1절에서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말씀이에요. 이게 제6년, 이것은 에스겔 선지자가 2차 포로, 주전 597년에 2차 포로로 잡혀왔잖아요. 그로부터 6년째 되는 해, 그때가 언제냐? 주전 592년이에요. 그러면 주전 592년은 예루살렘이 망하기 6년 전이거든요. 주전 586년에 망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에스겔 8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들이 행했던 가증한 일에 대해서 아주 조목조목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증한 일을 행했을 때 하나님은 그 성소를 아무리 화려한 성전이었지만 하나님이 떠나셨다는 거예요. 그 떠나시는 과정을 구체적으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라고 하는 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을 순서적으로 말씀을 하셨죠. 보시면 에스겔 10장 18절 보시면 하나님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렇죠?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으로 나갔죠. 문지방을 떠나서 동문으로 갔어요. 그 다음에 성읍 동편산에, 그러니까 성전을 떠나서 동편산에 머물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그러한 모습을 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회개하라. 마지막 회개의 기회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로부터 6년 후에 이제 예루살렘은 주전 586년에 이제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경우에 어떤 경우에 떠납니까? 가증한 일을 행했을 때. 그러니까 가증한 일을 행하면 성전이 아무리 교회가 화려할지라도 하나님이 떠날 수밖에 없고, 또 성전뿐 아니라 교회뿐 아니라 내 가정도 내 개인도 그 안에서 가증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은, 하나님이 떠나시면 그 교회, 그 가정, 개인, 그것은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이제 정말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내 개인의 또 내 가정에 가증한 일은 없는가 한번 돌아보시고, 그리고 우리 교회에 정말 이런 가증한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심판 유예 기간을 좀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죠? 왜 더디냐? 하나님이 한 사람이라도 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죠. 그런 기간을 주실 때에 우리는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아오는 그런 귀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소에서 가증한 일을 행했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소를 떠났습니다. 결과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은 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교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가정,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개인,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실 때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기뻐하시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가증한 일이, 하나님의 말씀을 좇지 않는 가증한 일이 내 안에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고 아버지 하나님이 살펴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온전히 쫓아갈 수 있는, 예수님의 발자취를 온전히 쫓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거룩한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저희들을 권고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는 우리 말씀편에선 우리 모든 구역장님들, 하나님께서 오벳 에돔의 집에 내려주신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영육간의 부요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빌고 원할 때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